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2장 36절로 44절의 말씀, 이 땅에 심으리라, 이 땅에 심으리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예레미야의 기도, 그리고 어제 보았죠? 하나님의 응답. 순종하지만 슬퍼했습니다. 힘들었지만 순종했습니다. 왜 이러한 슬픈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은 말했습니다. 왕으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이들이 내게 등을 돌렸고 얼굴을 나를 향하지 않고 돌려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이다. 할 말이 없어요. 예, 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36절 보세요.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자, 이 성은 예루살렘을 뜻합니다. 바벨론에 포위되었어요. 그리고 망해요. 칼, 기근, 전염병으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었어요. 어제 본문과 이어진다면 남유다 백성들의 악행이 하나님으로부터 등 돌림이 너무나도 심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징계하세요. 하나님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엄중하게 이 말씀을 받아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옳은 게 좋은 거야 라는 것을 오늘도 우리들 가운데 펼쳐 보이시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렇게 옳은 게 좋은 것임을 보여주시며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세요. 오늘 말씀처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심으셔요. 자, 37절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회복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쫓아내었던 모든 자들을 다 불러 모으세요. 그리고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세요. 이곳은 어디입니까? 1차적으로는 예루살렘이죠. 하지만 이곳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온전히 송축하는 바로 하나님이 계신 바로 그곳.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시죠. 그리고 안전하게 살게 할 것이다. 오늘 본문은 축복의 메시지로 꽉 차 있습니다. 39절 보세요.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한 마음. 우리가 이제 다다음 주 5월 마지막 주일에 한마음 축제 하잖아요. 한 길, 여러 갈래의 길이 있다면 분산될 것입니다. 한 길, 하나의 길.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우리의 힘을 모으고 그리고 그 주어진 그 하나의 길을 향하여서 우직하게 걸어가게 하시는, 그리함으로 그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과 그 하나님의 이끄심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자, 41절로 내려갈게요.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할렐루야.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러분, 너무 놀랍지 않으세요? 주일 예배를 여는 기도 때 가끔 이렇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옵소서. 맞는 말이죠. 정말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죠. 근데 오늘 구절에서는 하나님도 이렇게 얘기하세요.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우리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하지만 하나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당신의 일을 행하셔요. 그게 뭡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할렐루야. 한 몇 달 전 되었을 것 같은데요. 주일 설교 때 심다와 묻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주일 예배 인사말 때 제가 한 몇 달 정도 우리 서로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심는 자들입니다. 제가 이렇게도 인사했는데 기억나시죠? 여러분, 묻다와 심다 이미 차이를 다 아시죠? 묻다, 땅에 묻다 어떻습니까? 더 이상의 희망이 없습니다. 생명력이 없어요. 땅에 묻다, 절망과 낙심과 좌절, 슬픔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는 것이 땅에 묻다라는 말이죠.
하지만 땅에 심다 어떻습니까? 표면적으로는 똑같은 행위입니다. 땅에 흙을 파고 뭔가를 묻다 또는 뭔가를 심다, 하여튼 땅에 뭔가를 넣는 거잖아요. 표면적으로는 똑같은 행위예요. 하지만 그 이면의 이야기는 달라도 너무나 다른 것이죠. 땅에 심다 어떻습니까? 생명력이 있습니다. 예, 생명력이 있어요. 땅에 심다 무엇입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기대, 소망, 희망을 노래하게 됩니다. 씨앗을 심었어요. 씨앗을 묻다 아니요. 씨앗은 심는 것이죠. 그리고 자랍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먹습니다. 그리고 또한 씨를 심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선순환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것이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고마워요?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우리들을, 예수 믿는 우리들을 이 땅 가운데 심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심기워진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자라게 하십니다. 굳건하게 하세요. 안전하게 살게 하세요. 복을 주세요. 왜요? 우리로 하여금 열매를 맺기 위해서요. 그 열매를 맺어서 뭐 할 건데요? 제가 왕왕 말씀드리죠. 나도 먹고 너도 먹고 우리 함께 먹고, 그리고 그 즐거움과 감사를 이 땅 가운데 흘려보내는 것이죠. 이게 예수 믿는 자의 삶 아닙니까? 이게 교회 아닙니까? 이게 우리 예수호매실교회 아니에요? 흘려보내야죠. 여러분들 우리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요. 예, 우리는 심는 자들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마음과 정성이 깃들여져 심기워진 자들로 우리는 오늘도 살아갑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땅에 묻다, 땅에 심다, 다시 한번 이 말씀으로 오늘 결론을 맺고 싶습니다. 우리 심는 자들이에요. 또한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이 땅 가운데 심기워진 자들이에요. 우리들의 일터에 심기워진 자들이에요.
우리는 이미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잊지 맙시다. 우리는 심는 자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곳에 심기워졌고 또한 하나님의 그 복음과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또한 심는 자들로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의 놀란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고요. 오늘은 또 목요 성장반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세요. 귀한 시간, 감사한 시간 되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